예.
그걸 떨쳐버릴 수 있는 추격할 수 있는 3점 중요할 때 하나 나왔어요.
예.
자, 수비 하나 해야죠.
바람이 외곽에서 안쪽에 하다디 골밑 림 바깥쪽
아, 이거 안 돼요. 아!
잡았어요.
리바운드 김종규. 자, 동점 또는 역전의 기회.
그렇습니다. 자, 행운의 여신이 우리 대한민국으로 오나요?
양동근 신중해야죠. 이제 15초 shot clock 15초 안쪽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자, 차근차근 해야 됐어요. 네.
양동근 뚫었고요. 안쪽으로 골 밑에서 김종규 득점 인정.
야, 맞았어요!
상대 반칙 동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
자, 2002년에 아시안게임의 감동이 지금 밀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양동근 선수의 그 돌파에 이은 김종규의 바스켓 카운트.
자, 여기서 김종규 선수가 자유투를 성공시키면 지금 36.3초가 남았기 때문에 이란이 공격하더라도 마지막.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네.
김종규 현재까지 참 잘해줬고요. 추가 자유투
자,
네, 좋아요.
집중!
들어갔어요.
리드를 다시 되찾아왔습니다.
자, 분위기 완전 우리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렇죠.
자, 반칙을 조심해야 돼요. 반칙을 조심해야죠.
예.
자, 오히려 급한 건 이란이에요, 이제요.
예. 바람이 스크린 받고 두 명 사이 double team double team double team 볼 흘렸고 이 볼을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걸렸어요.
자, 잡았어요.
감쌉니다. 자, 지금 held ball 선언됐고요. Held ball의 공격권은 대한민국.
아, 한국 선수.
아, 가져왔어요.
Held ball 상황에서 얼터너티브 룰에 의해서 공격권은 대한민국.
자, 결정적으로 말이죠. 선수들이 그 바라미 선수가 분명히 공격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은 빅 맨들이 뒤에서 머물러 있었는데 말이죠.
네.
예.
지금은 그 선수들이 자, 17초 8에 대한민국의
입니다.
됐어요.
금메달이 그렇죠.
문태종 이어받자마자 캄라니의 반칙.
네, 반칙이죠. 네. 결국은 또 자유투로
로테이션 수비 이러다가 2점 줘도 괜찮거든요.
그렇죠.
결국 바스켓 카운트와
네, 그래서
자유투 1구 성공.
3점을 줘서는 안 되는 상황이죠.
예. 77대 75 리.
미리 잘라서 자유투를 주는 것도 괜찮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
야, 문태영 선수 정말 그 맏형으로서 강심장이네요. 강심장.
점수차는 이제는 석점차. 스코어는 78대 75.
이용한 이란이라면 좀 아예 그냥 올 스위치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예. 자, 바라미 선수인데요. 라인 안쪽에서 두 점을 노렸습니다.
아,
자, 지금 빠른 공격 성공이에요.
자, 바라미 선수 정말 대단한.
네.
김종규.
그렇죠. 지금 out of bound는 지금 양희종 선수가 잘 나갔네요.
아.
네. 어느 쪽 볼까요? 조성민 빠져나오고 문태종 쪽으로 반칙 갑니다.
네.
12.7초 남겨두고 있고 문태종 선수가 반칙 얻어내면서 자유투 두 개.
결국은 또 두 개를 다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두 개 넣었을 때와 또 한 개 넣었을 때 수비가 분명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우리 대표팀이요.
예. 이제 두 팀 작전 시간 모두 다 썼고요. 어쨌든 다음에 이란 공격은 엔드라인부터 시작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저는 뭐 흐름을 봐서는 문태종 선수를 믿습니다. 네, 두 개를 다 넣겠죠.
그렇죠. 예.
자, 넣고 첫 패스를 바라미 선수가 치고 나올 텐데 아예 볼을 못 잡게 하면서 다른 선수가 마지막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수비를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텐데요.
예. 예. 문태종 선수의 아내도 이 경기 관전하고 있고요. 남은 시간 12.7초입니다. 78대 77. 중요한 자유투 1구 실패.
아, 1구가 실패하네요.
아, 2구 반드시 넣어야 되고요.
네. 괜찮습니다. 안 들어도 수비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자유투 2구째 성공.
아, 들어갔어요.
2점 차고요. 남은 시간 12.7초.
자, 12초만 버티면
막아내야죠.
반칙 조심해야 돼요.
돼요.
막아내야죠. 반칙은 조심해야 되고 이제 10초 안쪽 8초, 7초, 6초, 5초.
자, 스위치해야 돼요.
자, 석점을 노리는데 들어갔다 나와요.
3점 주면 안 돼요.
그리고 골밑 안 들어갑니다.
가야 돼요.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금메달입니다.
자, 금메달 땄어요.
금메달입니다. 대한민국 금메달입니다.
자, 대한민국 12년 만에 이곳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정말 대단한 어떤 그 감동을 주면서 말이죠.